무슨 일이야? 종현이는 이거 가져와서 앉아. 엄마 거야? 서희는 왜? 이쪽 불구경하는 아가들이네요. 왜? 무슨 일이에요? 왜? 왜요? 어떻게 해줄까요? 아빠 오면 안아줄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빠?
아빠 올 거예요.
아빠?
캠프파이어. 연두기 먹어요.
이거 먹어요.
네. 하지? 응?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서연이 너무 좋죠? 일어나세요. 괜찮아요. 꽃. 꽃이에요. 꽃이 많아요. 어거. 아, 왜? 넘어져서 아야 했죠요? 그래, 먹어.
엄마. 저 하늘에 달 있다, 달. 얘들아.
왜 봐봐. 하늘에 달.
하늘에 달. 달, 달, 무슨 달? 한 달. <laughs>
그만 먹어. 서희야, 그건 위험해. 까꿍. 에? <laughs> 형아는 자요. 어, 그래. 까꿍. <laughs> 잘 줘야 돼. 서희야, 물 조심, 물 조심, 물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빠 물이 아빠 물.
응. 그 색깔이 마음에 들었어? 응, 그건 뭐야? 엄마 거야?
아빠.
아빠 거야?
우와, 이거 봐.
아지?
예쁘다.
아지? 아지?
예쁘지?
아지? 아지?
이거 하자. 자, 이거 흔들기.
머리카락 묻은 거, 머리카락 묻은 거. 자, 풀러보자. 어디, 어디. 머리카락이 있었어. 어이구, 어이구.
아가 있네, 아가. 아가 안녕. 아가 안녕. 어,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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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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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가 몇 명이야?
서희야, 우리 간다. 서희야, 빠이빠이.
아빠 가네, 쫓아가. 서희야. 서희야, 안녕. <laughs> 우와, 손가락 같네. 나뭇잎 주웠어? 코 나왔죠. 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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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나와.
나와, 나와. 아래로 내려가, 서연아. 나가, 아래로 내려가. 응, 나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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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먼저 빼. 팔. 팔. 팔을 먼저 빼. 아래로. 팔을 빼. 그렇지. 이제 얼굴.
정민이 팔 빼봐.
옳지. 옛날에 침대 생각난다. 오, 성공. <laughs> 다 먹었어. 앉아. 엄마 줘. 맛있어.
물 먹어.
벌써 다 먹어가네. 춤추지 마라. 뭐야? 금이 반지도 금이고 목걸이도 금이잖아. 그럼 그게 얼마나 무거운지 무게를 확인하려고 저 저울에다 올려놓고 확인하는 거야.
어머, 어디?
그러니까 저게 무게야. 응.
오, 이것들도 돈이지.
응. 옛날의 돈 같아.
이건 옛날 돈.
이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들었을 때 돈이야. 종원이도 어린이집에서 돈 그림 그려서 이게 돈이다 이러지. 그랬는데 못 쓰잖아. 근데 이것도 옛날에 썼다가 지금은 못 쓰는 돈이지.
뭐야? 아, 이거 동전이다.
동전이지. 10원짜리.
10원.
응. 근데 종원아 그거 알아? 처럼 동그란 걸로 찍어서 이렇게 동전을 만든 거야.
응? 얘 뭐지?
너 손바닥.
아, 그거다.
응, 응.
그 손으로 이렇게 또 둥글게 해가지고 만들고 그거를 동전으로 표현하고 놓은 거지.
응. 그렇지. 그래서 요 모양으로 동전 하려고 석고에다가 모양 만들어 놓은 거야. 그리고 이제 동전을 찍는 거지. 아까 여기 동그랬잖아. 이 동그란 게.
엄마, 이게 아직 안 말랐는데.
그렇구나. 그게 저렇게 아까는 아무것도 없었던 게 이제 생겼어, 모양이.
응.
그지? 응.
진짜 저기는 모양 생겼네.
응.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이걸들로 찍었나봐.
그렇지. 응. 요 위에 있는 건 금, 가운데 있는 건 은, 제일 아래에 있는 건 백동이래. 은처럼 생겼지만 은이 아닌 하얀색 동이라는 거야. 1원짜리 어딨어?
10,000원?
응. 1,000원짜리는? 응. 엄마가 편의점 갈 때 그거 2개씩 줬지?
응.
저 위에 있는 건 뭘 것 같아?
500원?
5,000원.
1,000원?
그러면 5,000원은 1,000원이 몇 개 있어야 되겠어?
1,000원이 3개.
응. <laughs> 마스크 잠깐 벗어볼까? 오, <laughs> 빨리 이렇게 써. 상자에 이런 거 들어있어.
그럼 우리도 반에 그런 거 있다는 거네?
우리가 뭐야?
우리.
우리 집에? 우리 집엔 없고 할머니 집에 있다니까?
그래?
응.
아까 건.
우와.
그냥 나 이렇게.
그래. 동영상 찍고 있어. 저쪽으로 가봐. 멋지다. 저기 배경화면 너무 멋지잖아. 국기 있는데 가봐. 결정했습니다. 캉캉캉. 근데 손대지 말라고 써있네. CCTV. 그래, 가보자. 멋지다.
여기가 우리 나라야?
그런가 봐. 우리가
엄마, 여기 우리 나라야.
그렇구나.
저기 우리 서울 그거 있잖아.
그거가 뭐야?
제 서울 무지개 다리 옆에 그
어, 서울역. 그러네.
같아.
아니야. 오, 돈이다.
엄마 이제 좀 나가보자. 어? 엄마, 우리 아까 돈 만들었던데 그 봤던 데인데?
이거, 이거 훔쳐가지 못하게 이렇게 다 막아놓은 거야. 그치?
어, 근데 빨리 와봐.
와, 알았어.
이제 좀 가자.
알았어. 무서워?
응.
음.
맛있어서 내가 윤성이한테 줬잖아.
뭐라고?
옛날 쪽에도 내가 이거 맛있어서 윤성이한테 줬잖아.
맞아. <laughs>